여당은 단식 농성을 통해서 최 권한대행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제는 또 보수 전사로 등극한 전한길 씨도 위로 방문을 했습니다. 영상 보겠습니다.
우리 문재인 대통령. 원래 저도 합류하려 하다가 오늘 사실은요.
아, 여기에.
네.
아, 음,
합류하려고 하다가 내일 모레 수업이 있어요. 그 뒤로는 수업이 없기 때문에 기꺼이 이제 합류할 생각이 있어요.
음. 아이고, 아이고. 다른 일 중요한 일 많이 하시는데,
저는 2030 세대들하고 국민들의 뜻을 전달하러 왔어요.
그만.
자, 전 씨의 제안으로 대통령 국민변호인단 배지가 달린 목도리도 주고받는 모습 볼 수 있었고, 또 전한길 씨는 강의만 아니면 자기도 뭐 단식 대열에 합류하고 싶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는데, 어제 모습은 김용태 위원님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?
아무래도 그 탄핵 상황에서 전한길 씨가 2030에 많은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그동안 왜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했는가에 대한 그 배경에 대해서 2030들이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고, 특히 헌법재판이 이루어지는 것의 절차적 공정성에 대해서도 2030들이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마은혁 후보자에 대한 임명에 대한 것부터 해결할 것이 아니라 사실상 최상목 권한대행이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할 권한이 있느냐, 다시 바꿔 말씀드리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심판부터 먼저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, 이런 2030 세대들의 그런 불공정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아무래도 전한길 강사가 여기에 대한 많은 역할을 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
네.
탄핵 심판이 접수가 된 대로 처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헌재가 일정 부분에 이제 정무적 감각을 개입하고 있다 이런 비판을 한다는 거죠.
네.
그리고 어제 이 보여드린 단식 현장에 성일종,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도 나타났습니다.
네.
그러면서 본인이 지지한다 뜻을 보내고 본인도 이 박수영 의원 따라서 하루 동안 단식을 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. 지금 이렇게 여권에서 아마 이 행렬에 동참하는 의원들 더 늘어날까 이런 예상도 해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.
네. 있을 수도 있겠죠.
이 박수영 의원이요.
네.
지금 최상목 대행과 동기로 알려지고 있잖아요.
맞습니다.
이 최 대행을 계속 압박하고 있습니다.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 임명하지 않겠다라고 공개적으로 말할 때까지 나는 단식을 계속하겠다 이런 입장 밝히고 있는데 오늘 그 송고 본부장이 그 국무회의에 앞서서 이제 간담회를 이제 국무위원들과 연다고 하죠. 아마 지난번 두 명의 재판관을 임명할 때 논의 없이 단독으로 또 임명했던 바가 있기 때문에 논의를 좀 더 절차를 중시해서 거치겠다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 어떤 결단 좀 내릴 거라고 보십니까?
그때 국무회의에서 3명 중에서 국회 추천목 3명 중에서 2명을 임명한 데 대해서 김문수 장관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이 왜 논의를 거치지 않았느냐 이렇게 비판을 했죠.
네.
네.
맞습니다.
그래서 오늘 간담회 형식으로 논의를 거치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난번에 헌재가 결정을 할 때 강제성을 부여하지는 않았잖아요. 임명을 해야 된다는.
네. 네.
그리고 아마 지금 최상목 대행 입장에서는 임명을 안 한다는 것이 아니고 기본 입장은 여야 합의를 해오라는 거예요.
예.
근데 그 기준은 변하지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조금 전에 뭐 어떤 임명하지 않는다고 말할 때까지 단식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 말하기 전에 바뀔 수가 있습니다. 한덕수 국무총리로 바뀔 수가 있어요. 한덕수 총리에 대한 선고가 이러면 이번 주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 한덕수 총리가 복귀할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죠.
이번 주 후반쯤 뭐 예상하죠. 네.
네.
그리고 공은 한덕수 총리에게 넘어가는데 한덕수 총리도 결과적으로 3명을 임명하지 않았다고 해서 탄핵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탄핵이 다시 취소가 돼서 직무 복귀를 하면은 그것을 다시 물론 헌재의 권고사항 비슷한 것이 있었지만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아마 임명을 하지 않는 쪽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